제가 가장 좋아하는 직업이 소방관이거든요. 그래서 소방관이 더 잘 되면 좋겠고 저희를 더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 같아요.
저는 불을 끄시다가 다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항상 위급한 순간에 제일 먼저 달려와 주시는 모습을 보고 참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 고마우신 분들입니다.
제 고향이 아무래도 농촌 지역이어서 큰 불이 나거나 했을 때 소방 장비나 뭐 인력 같은 게 부족해서 조금 불을 잡는데 오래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이번에 아무래도 국가직 전환이 되면서 그런 문제점들이 많이 개선이 된다고 하니까.
지금까지 굉장히 어려우셨던 그런 상황을 좀 더 국가가 더 안전하게, 그게 곧 국민에게 안전으로 또 돌아오니까요. 좀 더 이렇게 나은 환경에서 국민들의 어떤 안전을 책임지는 그런 시작을 또 알리는 것 같습니다.
소방관에게도 또 국민에게도 또 이제 국가직 전환으로 긍정적인 변화들이 생길 거란 기대가 아주 크고요. 필요할 때 반드시 나타나는 영웅의 존재, 앞으로도 더 멋진 영웅의 본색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ยังไงก็จะช่วยสนับสนุน support เป็นกำลังใจให้กับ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โดยเฉพาะทีมงานองค์กรดับเพลิงของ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นะคะมิกะเคยทำงานกับเขาแล้วเป็นหน่วยงานที่สุดยอดยอดเยี่ยมมากๆค่ะขอบคุณค่ะ
소방관들과는 그동안에 현장에서 자주 뵙고 또한 국민의 안전을 지킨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많았고 정이 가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국가직 전환이 되면 그동안의 어려움도 많이 해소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지금보다 더 많이, 더욱더 많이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전국에 있는 우리 의소대도 시민과 안전을 위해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데 최우선이 되겠습니다.
소방관 국가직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의무소방 출신으로서 소방에 남다른 애정 가지고 있는데요. 균등하고 한 단계 더 진보한 소방 서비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소방관 국가직화 축하드립니다.
소방 공무원의 국가직 전환으로 서해 최북단 백령도와 같은 도서지역에서도 질 높은 소방 서비스가 더욱 원활하게 제공됩니다. 국가직 전환의 혜택은 저희만의 것이 아니라는 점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의 몫으로 온전히 돌려드리겠습니다.
더 높은 자긍심과 사명감으로 국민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소방관 여러분. 저는 뿐이고 나무꾼 도박해 가수 박구윤입니다. 우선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의 안전을 책임져 주시는 소방관 여러분, 국가직 공무원으로 전환되었다는 소식에 정말 제가 너무나도 기쁩니다.
안녕하세요. 솔비입니다. 대한민국 소방관 여러분, 국가직 공무원으로 전환되었다는 소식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리나라의 소방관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안전하게 생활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요. 이제부터 4월 1일부터 새롭게 출발하는 여러분들의 새 출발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앞으로도 대한민국 든든하게 지켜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그맨 송준근입니다. 우리 소방관 여러분들, 드디어 국가직 공무원으로 전환되신다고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4월 1일부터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 소방 공무원 여러분들 늘 힘내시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 위해서 애쓰시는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올 한 해 새롭게 또 전환된 만큼 더욱더 의미 있는 시간 많이 보내시고
4월 1일부터 새롭게 출발하는 소방 공무원 여러분들 항상 언제나 안전 유의하시면서 활동해 주시고 또 더더욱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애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박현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언제나 든든한 우리 소방관 여러분들이 국가직 공무원으로 전환되었다는 소식에 정말 기뻤습니다. 4월 1일부터 새롭게 출발하는 소방관 여러분들에게 거는 기대가 아주 큽니다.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해 주시고 소방관분들도 무엇보다 안전하게 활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소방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